응? 아, 아빠 어디 갔어요? 시우야, 김시우. 왜 갑자기 말을 안 해? 응? 어? 우리 강아지 말 잘하는데. 어, 응, 어, 어? 찌찌 먹고 기분 좋아요. <laughs> 아빠, 어, 어. 아빠 어디 갔어요? 아빠 회사 갔어요. 응, 응. 어이구, 어이구, 말도 잘해요. <laughs> 말도 잘해요, 우리 애기는. 김시우야. 어? 아, 기분 좋아요. 아이, 기분 좋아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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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죠요. 찌찌도 배부르게 먹었고. 어, 어, 엄마 손 잡아줄까요? 응. 아빠는 어디 갔어요? <laughs> 아빠 아침에 먹어. <laughs> 아빠 어디 갔어요? 아, 아야. 어, 어, 아우, 어휴, 어휴, 그랬어요. 어, 응가 싸고 잠도 푹 자고요. 아빠 태우러 또 가야 될까요? 응? 아, 응, 아빠, 응, 아빠 목욕시켜주세요. 아야, 어? 아빠 목욕시켜주세요. 응? 아빠 퇴근도 안 했지? 시우야, 응? 아빠 퇴근도 안 했어요. 어, 아빠 보고 싶은데, 어, 어. 아, 우리 아기 아빠 보고 싶은데, 아빠 안 와요. 응? 강아지? 응? 응? 아빠 왜 안 와? 응. 아야. 어. 왜 아빠 안 와요? 어. <laughs> 아빠 안 오고. 응? 응. 아빠 보고 싶은데. 어이구, 어이구, 울려고요. 아이, 아이, 아이. <laughs> 귀염둥이. 어, 어, 아유.
이제 그만할까? 어, 엄마 안아줄까? 싫어. 응. 아빠 보고 싶어? 아빠 태우러, 아빠 태우러 갈까? 어. 아빠, 아빠. 어, 알겠다. 아빠 보러 갈까? 어, 엄마랑 아빠 태우러 가자. 아빠 태우러 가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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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